와, 엄청 큰가 보다, 여기 park가.
네.
처음 와봐, 여기. 안녕하세요, 조사바 마이클입니다. 오늘은 저희는 하빈스 파크에 와 있는데요. 둘루스에서 삼십 분만 오면은 올 수 있는 저희 park에 와 있는데, 오늘은 special하게 MTB 전문가 브루스님과 같이 합니다.
안녕하세요, 브루스입니다. 전문가까지는 아니고 MTB 매니아라고 해두죠. 어, 자전거에 미쳐가지고 칠 년 동안 산악 자전거만 탔습니다. 그래서 여기 조지아에 있는 웬만한 mountain bike trail이라든지 공원에서도 쉽게 일반인들이 일반 자전거로 탈 수 있는 그런 trail, 좋은 trail들 많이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날씨도 좋고 해가지고 여기 하빈스 파크라고 하는데 여기 그 greenway가 되게 예쁘게 잘 돼 있어요. 그리고 또 어, 하빈스 파크랑 트래블 밀 파크가 연결이 돼가지고 뭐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 이게 공원에서만 자전거 타면은 좀 너무 짧다고 느낄 수 있는데 좀 자전거를 좀 길게 재밌게 그리고 경치도 좋은 코스로 해가지고 오늘 한번 알아봤습니다. 네.
그러니까 greenway가 그 하빈스 파크하고 트레드, 트레드밀, 트레드밀인가요?
네. 네. 네, 트레드밀 파크.
트레드밀 파크 사이를 연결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그게 최근에 완공됐다고 했죠.
어, 완공된 지가 일 년도 채 안 됐을 거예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직 모르고 계시는데 저희가 오늘 그 거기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런 시간을 마련해 봤습니다.
네. 네, 가실까요?
좋습니다.
네.
준비됐어요?
네, 준비됐습니다. 가시죠.
이쪽에도 이제 여기가 하빈스 파크 greenway 시작하는 어, 시작점이거든요. 화장실 바로 옆에 있고 지도도 있고 트래블 밀 파크로 연결되는 greenway를 통해서 바로 트래블 밀 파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보죠.
저기는 거기 저기는 그 야유회도 할 수 있는, 보면 되게 크고 벤치도 많고 지붕도 멋들어지게 잘 돼 있죠. 네. 저기서 바베큐 하면 딱 좋은 장소이긴 합니다.
바로 트레드밀로 바- 출발하는 거예요?
네. 원래 그 산악자전거랑 연결돼 가지고 초입에 산악자전거 코스로 들어갔다가 빠지는 길이 있는데 오늘은 초보분이 계셔가지고 그냥 바로 greenway로 진입을 하겠습니다.
Take me back to the neon sky, where the echoes of laughter never die.
여기.
Under The mirror ball's golden glow, dancing through time.
오. 어이구.
아, 깜빡했다. 아, 아,
어머.
괜찮아, 괜찮아?
괜찮으세요?
그래도 여기 피 안 났네.
응.
여기 보면 여기가 지금 그린웨이 초입인데 하빈스 파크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쭉 가서 트래블 밀 파크랑 연결이 돼 있어요. 근데 트래블 밀 파크에 여기 보면 호수가 있잖아.
어.
호수가 이렇게 호수를 끼고 도는 코스라서 경치도 좋고 예뻐.
아, 이쁠 것 같다.
어, 진짜 예뻐요.
어.
가볼까요?
좋다, 좋다, 좋다.
Top down, sky wide open, sunlight on my face, I'm golden. Radio's up, my worries down.
여기 나무도 많고 얼마나 좋아.
와.
Clouds fade in the rearview glass. Every mile I'm free at last. We're chasing the coastline, wind in our hair, laughing like we've got nothing to care.
어머.
이제부터 본격적인 오르막이 옵니다.
네.
Salty dreams and engines burn.
어, 잠깐만, 잠깐만.
이제 차 옆으로 가는 코스가 좀 있긴 한데 그렇게 길진 않아.
어. 아, 아, 지도에서 본 것 같아.
응. 어.
The ocean meets the blue. I'll be driving there with you.
여기가 제일 길고 높은 언덕이야.
어?
제일 길고 높은 언덕.
언덕?
언덕.
아, 언덕이야, 계속?
어. 언덕이 좀 길어, 여기가.
아.
Faster freedom feels like
자, 다시 트래블 밀 파크 들어갑니다.
With you, the road is never wrong.
그래서 지금 하빈스 밀 파크에서 그린웨이 통해서 왔는데 이제 좀 땀이 나기 시작하죠?
아, 난 땀 엄청 많이 나는데? <laughs>
<laughs> 아, 이제 드디어 도착을 했고요. 이제 우리가 여기 지점이에요. 공원에 지금 호수가 지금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크게 서- 퍼져 있어가지고 호수를 끼고 도는 코스가 아주 예쁩니다.
아, 기대된다, 기대된다.
네, 아주 예뻐요.
와, 엄청 큰가 보다, 여기 park가.
네, 하이킹도 할 수 있고 뭐 multi-purpose trail 다 할 수 있어요.
처음 와봐, 여기. 와, 좋다. 완전 기대된다.
요, 어, 갑시다.
가보자, 가보자.
어, 여기다 댐을 건설하려 보네. 트래블 밀 파크 Dam Project이라고 생겼네.
음, 약간 멀베리 파크 같다, 여기.
어, 약간 좀 그래.
아, 여기 예쁘, 예쁘네요.
조금만 더 가서 간식 먹고 쉴 거예요.
네.
오케이. 간식 타임.
근데 여기가 그린웨이 이제 평지 도로긴 한데 지금 여기서 산악자전거 연습하는 것도 되게 좋아.
여기서.
왜냐면은 이게 약간 급경사도 있고 내리막길도 있고 어, 약간 롤러코스터처럼 그런 약간 산악자전거 trail이랑 비슷한 그런 길이 있거든.
어, 어, 어. 아,
어, 그래서 여기서 그러니까 처음에 뭐 trail 가서 MTB 타기 부담스러운 사람들은 이런 데 와서 약간 비슷한 경험을 해보는 것도 좋지.
어, 어, 그렇네.
봐봐, 길이, 길이 약간 좀 꼬불꼬불하면서 또 오르막길 가고 막 이런 길들이 나오거든.
어. 아,
어. 근데 약간 이런, 이런 길 가면 재밌어. 롤러코스터 같이 오르락 갔다가 올라갔다, 내리막길 올라갔다, 다시 내려갔다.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어, 브루스는 MTB 처음에 어떻게 시작한 거야?
엠티비를 처음에 유타에서 내가 유학생활 할 때 처음에 시작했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한 거는 조지아 와가지고 산악자전거 동호회에 가입하면서부터 시작을 했지.
음, 어, 어. 산악자전거 동호회가 여기 있어?
처음에 있었어요.
아,
어, 처음 만들어진 동호회에 내가 가입을 했는데, 하다, 하다가 이제 내가 열심히 하고 거기 회장이 됐지.
아,
산악자전거 동호회 회장을 하다가 그렇게 한 칠, 팔 년 정도 그 꾸준히 탄 거야.
어, 아, 어.
완전 미쳐가지고 자전거 막, 어, 자전거, 대회도 나갔지.
대회도 나, 대회도 나가 상도 타고 오지 않았어?
어, 자전거 대회도 한 열 대, 열 번 가까이 나갔는데, 한 세 번은 입상해가지고, 금, 은메달 두 번 따고, 동메달 한 번.
어, 우와, 우와.
근데 일로 올라가도 똑같이 나와.
아. 근데 자전거를 타보니까 스피드감이 있으니까 그거 좋다.
예. 어.
이렇게 바람도, 이렇게 wind, wind therapy라고 하나?
그렇지.
이렇게 바람을 맞으면 기분 좋잖아.
그렇지.
그런 게 좀 있네.
그렇지, 그렇지. 여긴 약간 이제 내리막길 갔다가 오르막길. 산악자전거 초보들이 이런 데 와서 약간 오르막 내리막에 익숙해지는 것도 어, 되게 좋은 것 같아.
음, 그럴 것 같다. 근데 진짜 여기 리틀 멀베리 같다 하기 좀,
근데 거기보다 좀 더 크지, 여기가.
여기가, 아,
어. 근데 여기는, 거기는 많이 알려졌는데 여기는 조금 외곽이라서 이 되게 좋은 거에 비해서 그렇게 사람이 많지가 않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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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한가하게 좀 뭐 자전거를 타고 싶다든지 산책을 하고 싶다든지 그럴 때 오기 딱 좋은데.
음,
그리고 둘루스에서도 삼십 분밖에 안 걸리고.
음, 그렇지.
아, 저기서 쉬는 거구나.
어, 저기야, 저기. 저기 놀이터. 그늘도 있고. 지붕이 있어가지고.
어, 주차 공간이 많네.
여기 화장실.
네. 아,
놀이터. 그리고 저기 앞에 지붕 있는 데서 저기서 쉴 거야.
아, 고생했어요.
잘 타네.
어, 잘 탄다, 진짜.
야, 자전거 처음 타는 사람이 이렇게 여기까지.
아, 이거 새로 산 거예요.
간식 타임.
지난번에 산 거 아니고 또 산 거예요.
네, 네. 아, 점심 이거 좀 때워도 되겠다, 야.
오, 나름 많네. 어, 이건 난 하나 가지고 있어야지.
네. 마셔요.
어, 밥 먹을래?
여기 포도, 포도 있어요, 포도.
밤도. 하게 지금 우리가 호수 한 바퀴 돌고 여기까지 왔거든요. 근데 여기서 쭉 칠 번에서 십일 번까지 들어가면은 폭포 구경할 수 있어요. 큰 폭포는 아닌데 완만한 돌, 돌에 이제 물이 흐르는 폭포.
음, 어, 여기 폭포도 있구나.
네, 폭포가 뭐 그렇게 아주 멋있는 건 아닌데 그래도 볼만해요.
네. 아, 오면 한번 들, 들어볼 만하다.
네. 네.
네.
거기 앉아서 뭐 피크닉하고 뭐 점심 먹고 그러긴 뭐 not bad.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돌아가는 건가요? 이렇게?
이제 거의 한 삼분의 이 왔으니까 여기서 가로질러서 이제 루트로 들어간 다음에 나가는 거죠. 왔던 길로.
저희는 일로 가는, 저 위로 가는 거죠?
아니요, 여기, 여, 여기서 우리 왔던 데요.
저 위로? 아, 걸로 들어왔어요.
여기, 아, 여기 와가지고 이렇게 삥 돌아서 이쪽으로 해서 한 바퀴 삥 돌았는데 갈 때는 여기로 나가서 가면 돼요.
네. 오케이.
Pedals spinning, morning light. Worries fading out of sight. Wheels hum like a melody. I'm chasing down what sets me free.
자, 드디어 트리블 밀 파크를 또 떠나서 하빈스로 돌아갑니다.
All the noise inside my mind.
또 출발이야?
어? 신호등이다, 신호등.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갑시다, 갑시다.
Through the wind, feel the rush beneath my skin.
어.
Let it go, just breathe and
여기서는 좀 내, 내리막길 아니었나?
어, 여기 내리막길.
either side. No more wait, no need to shout. I find my Peace, I ride it out. Pavement flows like poetry.
자전거 타고 트래블 밀에서 돌아오는 길이 오르막길이 많아서 어 쉽지만은 않네요. 아, 전기자전거. 어, 전기자전거 편해 보인다.
천천히 따라와.
아유, 아,
I've got the sky an open
무서워요.
어때요?
힘들어요.
힘들어요?
죽을 것 같아, 이제. 님이 다 써요.
에?
체력 다 썼어요.
다 썼어요?
아,
어, 또 오르막길이야.
또 있어, 오르막길? 아, 다리 아파. 아, 아. 경사가 얕은데도
그러니까 이게 코스가 애들이랑 오기에는 조금 무리 있는 코스여서,
하나만 하면은 괜찮은데, 아, 두 개까지 하기에는 좀 힘들겠다.
네. 네. 여기 처음에 내려올 때 내리막길이어서 <laughs> 좋, 좋다고 내려왔는데 와, 돌아가는 게 좀 힘드네요.
신나게 다. 어.
그러니까 만약에 아, 어느 아빠가 어, 여기 park 두 개가 있는데 이 줄 연결하는 greenway가 있어, 우리가 같이 가자 했다가, 했다가 애들은 막 그냥 중간에 퍼지고 그래서 멘붕이거든요. 네, 오늘 브루스님이 소개시켜줘가지고 저희가 하빈스 파크에서 시작해서 그린웨이를 지나서 트래블 밀 파크까지 갔다 왔는데 이 큰 두 park을 연결하는 greenway가 있다는 사실을 안 게 너무 재밌었고, 작가님 어땠어요 오늘?
아, 너무 재밌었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네. 힘들었어요.
네.
그러니까 지금 자전거가 이렇게 익숙치 않은데 이 큰 길을 왔다 갔다 하니까 좀 힘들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제가 느끼는 거는 자전거가 좀 익숙하신 분들은 이 두 park를 왔다 갔다 하는 건 정말 좋은데 집에 어, 어린 아이들 같이 오기에는 조금 무리일 수 있으니까 잘 생각하시고 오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네.
토탈 한 오늘 탄 게 십칠, 십칠 킬로미터 탔나요?
네.
십, 십팔 킬로미터, 십팔, 십구
십팔?
네, 십, 십팔, 십구 킬로미터 그 정도 탔네요.
킬로미터.
네. 뭐 그 정도면은 자전거 타기, 어른이 자전거 타기 나쁘지 않은 거리예요.
네.
너무 짧지도 않고 한 두 시간 정도, 오늘 한 세 시간 넘게 탔는데 그냥 일반 어느 정도 자전거 익숙한 분들이 어, 멈추지 않고 타면은 한 두 시간 내면은 끝낼 수 있는 그런 코스가 되겠습니다.
네. 아무튼 오늘 아, 너무 좋은 시간이었고, 다음에 또 지금 브루스님이 많은 park를 알고 있잖아요.
네, 연결. 그러니까 park랑 park끼리 연결된 그런 코스를 많이 알아요.
네. 네, 그러면 다음 코스도 한번 또 사-, 찾아서 저희 소개시켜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많죠. 네, 한 두세 개 더 되죠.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조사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주시고요. 저희가 또 다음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Water's calling me. Feet in the sand, I'm wild and I'm free. Every heartbeat's a chance to explore. Don't hold back, let's live a little more. Yeah, ride the wave, feel the motion.